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아하. 오늘은 자, 여기 보면 엘라, 아, 관장님, 여기가 주소지가 어떻게 되죠?
예. 여기요.
예.
경남 창녕군 우포늪길 151.
아하. 자, 엘라 곤충 박물관에 오늘 놀러 왔습니다. 여기 관장 김하수 관장님은 저하고 진짜 오래된 친분이 있는 거의 친구, 저하고 나이가 딱 한 살 차이 나는데 완전 친구입니다. 근데 아주 오랫동안 이 일을 하셨는데 여기다 드디어 한 10년 되셨죠?
동생입니다.
오신 지?
예, 10년 됐습니다.
아하, 박물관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래간만에 제가 참 진작 왔어야 되는 건데 좀 늦었습니다만은 하여간 방문했습니다. 자, 오늘은 <laughs> 엘라 화석 곤충 박물관 한번 구경하는 좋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입니다.
자, 안으로 고고. 자, 입구로. 아하하, 우후. 오, 이야, 입구부터 뭐 엄청나게 큰 뭐 화석이 보입니다. 와, 뭐야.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화석.
아, 유일한.
예.
이야, 와, 우리나라 겁니까?
예, 우리나라.
오, 오호.
경북 군위.
우리나라 화석은 사실 좀 보기 힘든데, 이야, 와, 뭐, <laughs> 위에도 뭐 볼 게 있고 막, 어우, 이야, 이게 뭐야? 우와, 오,
여기는 우리나라의 화석이 한 300장 전시되어 있고, 저쪽 뒤에는 외국의 화석이 한 300장, 그러니까 600점이 전시되어 있고, 전부 다 진품.
아, 예, 예, 아, 우와, 그런데, 아,
사람 해골도 실제 해골입니다.
오, 우와, 야, 이런 건 볼 수가 없는 건데,
가짜는 없습니다. 이거는 인도네시아의 원주민의 머리뼈입니다.
아, 오, 오, 야, 그러니까 화석만 있는 게 아니라 박제부터 해가지고 뭐, 야, 우와, <laughs> 우와, 야, 황소개구리가 이거 작은 쥐를 넙죽 먹는 그런 것도 있고 아주 재밌게 모든 것들을 표현해서 이렇게, 이야, 근데 뭐 이거 뭐,
여자의 머리뼈입니다. 황소개구리, 나비, 대형 나비.
오, <laughs> 독수리입니까?
이거는 기러기의 날개입니다.
아, 기러기 날개.
기러기 날개로 만들어 놓은
아하, 와, 진짜, 이야, 이거는 근데 공간이 막 이렇게 촘촘하게, 야, 그러니까요.
예, 촘촘하게. 이거는 우리나라, 예, 예,
이거는 아니겠죠? 이거는 가짜겠지. 예, 이건 만든 거예요?
예, 그건 미국에서 수입해 놓은 거예요.
아하하, 이야.
이거는 우리나라의 고생대, 저쪽에는 중생대, 뒤에는 신생대, 시대별로 딱 돼가 있습니다.
아, 고생대. 아하, 아, 아하. 아, 그렇군요. 야, 제가 사실 화석을 좋아는 하는데 전문적인 지식은 없어가지고 사실.
예.
이야, 정말. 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정확하게 돼 있구나. 화석들이. 이런 건 본 적이 없는데. 어우. 그럼 여기 있는 뭐 박제 뭐 이런 것들은 뭐
제가 직접 다 박제를 했는 겁니다.
직접이요.
예.
이야.
동물원에서 어차피 동물들이 죽어나니까 얻어와서 박제를 하죠.
아하. 오, 야, 그러니까 이 공간이 약간 좁으니까는 박제 딱 해놓고 그 사이 조금 여백만 있으면 또 이렇게, 오, 여기 또 이제 골격류, 이거는 뭔가, 아, 뉴트리아.
예. 촘촘하게 해요. 예. 누트리아 머리뼈입니다.
이야. 와, 근데 저렇게 커요?
예.
이빨이?
요 누트리아 요건 새끼인데.
아, 요건데?
예. 요거는 어미의 머리뼈.
이야, 근데 앞니 밑에 와, 대단한데요?
이빨이 무섭죠? 쟤한테 물리면, 손가락 물리면 손가락 잘립니다.
와, 아, 이야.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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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정말. 물총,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박제부터 해가지고, 오! 아고, 우와! 이야, 이건 또 보기 힘든 건데.
아가 한 10마리 정도 있어요.
아, 이 안에요? 와. 이야, 진짜 대단하시다. 이거를, 아유, 이거 모으신 지 얼마나 되었어요?
횟수로 한 30년 되죠.
아, 그렇구나. 이야, 이거 뭐, 이거를 뭐 다 보려면은, 이거 뭐, 야, 설명을, 아, 여기,
설명 곁들이면 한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아하, 아하. 여기 와서 관장님한테 잘 보이면 관장님이 설명도 좀 해주시고 그런다고 하니까 <laughs> 와서 인사부터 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오, 담비.
예, 예.
이야.
요것도 길에 로드킬 돼가지고 죽었는 거를, 이 보호종이니까 박제를 하면 안 되거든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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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환경부에 승인을 받아가지고 박제를 좀 해놨습니다.
아, 직접 하신 거예요?
그냥 제가 다 직접 했습니다.
이것도? 이것도요?
예.
너무 잘했는데?
승인을 받아가지고 박제를 해놨습니다.
아, 박제사시네, 박제사. 이야, 오, 커다란 말벌집도 보이고요.
이건 공룡 발자국입니다.
아, 이게, 오, 아하, 아, 딱 이 발자국 그거만 봐도, 아, 아, 오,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진짜.
이거는 육식 공룡, 그 뒤에 거는 초식, 이것도 초식. 예. 수각류, 조각류, 용각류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요 뒤에는 신생대 화석들입니다.
이야, 우와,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거 어디서 구하신대 도대체. 야,
이거는 뻐꾸기입니다. 새는.
오, 오, 아, 뻐꾸기.
예, 요 뻐꾸기들이 탁란을 하지 않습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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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요 오목눈이한테 탁란을 하는데 곤충도 탁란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꼬마 아나니 벌 같은 거 있죠. 저런 것들은 짝짓기를 하고 나면 땅 굴을 팝니다.
아, 예, 예, 예.
거기 애벌레를 한 마리 물고 와가지고 집어넣고 알을 딱 놔놓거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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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나중에 알이 깨어나가 애벌레를 파먹고 나오다 성충이 돼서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런데 꼬마 아나니 벌 중에는 그런 걸 너무 힘드니까 그거를 하지 않는 놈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어.
다른 놈이 그렇게 해놨는데 살짝 들어가가지고 알을 물어 죽여버리고 쥐가 알을 낳아버려요.
아. 아.
그런 얌체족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이제 같은 종류끼리 탁란을 한다고 해가 동종 탁란이라 그러고, 뻐꾸기하고 오목눈이는 종이 다르잖아요.
아하. <laughs> 아. 예.
종간 탁란이라 그럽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 물고기도 탁란을 하는데요.
그래요?
예,
오, 참, 정말 자연은 정말 신비. 이런 설명까지 다 들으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건 뭐 어디서 들을 뭐 일이 없잖아요, 사실이요.
예.
야.
이것도 실제 뱀입니다. 뱀 알이고.
오, 아하.
이거는 albino Burmese python이라고 하는 뱀인데, 알비노라서 색깔이 노랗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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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동물에서 죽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얻어와 박제를 하면서 알도 얻어와서 같이 박제를 해놨습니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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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하, 이야, 정말 너무 다양해서 뭐 하나하나 다 봐도 신비한데 이렇게 많으니 이거 뭐 이랬다가 오늘 집에도 못 가니까는 샥샥샥샥 어느 정도 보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규모가, 이야,
여기는 외국에 화석들이 300개.
쪽에, 아하, 와, 여기도 뭐 어마어마합니다, 양이. 우와, 이건 뭐, 이야, 이건 뭐예요, 이거는요? 큰 거는?
요거는 매머드의 상아 화석입니다.
어? 우와, 상아가 이렇게 커요?
매머드의 상아.
우와, 엄청나다, 진짜.
저 밑에 있는 거는 코끼리의 이빨입니다.
아, 요거요?
살아있는 코끼리의 이빨. 그 위에는 맘모스의 이빨 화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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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그 비교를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하. 와. 이야. <laughs>
이거 장난친 겁니다.
예, 재밌는 것도 많고, 예.
예.
와. 이야. 하, 정말. 이런 거 하나쯤은 소장하고 싶은, 이 곤충인가 봐요. 와, 잠자리.
예. 예,
곤충 화석은 굉장히 귀한데.
이런 거는 전부 다 중국에서 수입이 돼요.
예. 아, 요즘은 이게 안 되잖아요. 사실 중국은 잘.
예. 여기 코코넛 게가 있고 킹크랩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저 코코넛 게하고 킹크랩은 게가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이게 꽃게거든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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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꽃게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차이가 납니다.
그래요?
게는 한쪽 다리가 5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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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코코넛 게하고 킹크랩은 4개씩밖에 없습니다.
어? 거미예요?
거미하고 가까운 종류도.
오, 그래요?
거미는 아니지만은, 예, 이거는 이제 주라기 때 개를 닮아버린 겁니다.
오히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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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걸 개화라 그러거든요.
아, 아하, 아하.
개화. 원래는 새우 비슷하게, 닭새우 비슷하게 닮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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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다가 이 꽃게를 보니까 살아가기 좋을 것 같거든요.
오.
지가 닮아버리기 시작합니다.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킹크랩이나 코코넛 게는 게가 아니고 게를 닮았는 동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하. 아, 예.
이거는 목도 다릅니다.
오, 예.
범배아목 속에 단면하목, 집게하목인데 이런 것들이 단면하목이거든, 꽃게가요.
아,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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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쟤들은요, 왕게하고 코코넛 게는 집게하목입니다.
예, 예. 아, 목이 틀리군요.
집게하목, 집게라는 게 지금 집 짓는 게 아니고 집이 있는 게다 이런 뜻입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집이 있는 게.
집을 갖고 있는 게, 요 옆에 소라게 있죠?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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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게 다 집게하목입니다. 집을 갖고 있는 게, 그런 뜻입니다.
아, 이야, 진짜 오늘 엄청 배웁니다, 진짜.
이거는 황새치의 주둥이 화석입니다.
아, 우와! 아, 이게,
저 위에 두 개는 살아있는 황새치 주둥이고, 요 밑에 거는 요거는 반화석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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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화석. 땅속에 한 500년, 1000년 이런 묻혀있어 화석도 아니고 현생도 아니고 그런 상태로 돼가 있습니다.
오, 오, 아, 아, 아. 이야. 와, 크다, 길다, 진짜, 황제치.
요 알도 큰 알이 하나 있고 실제 알입니다.
이게 뭔데요?
코끼리 새의 알이거든요.
아!
코끼리 새라고 해가지고 마다가스카르에 살았는데 약 한 500년 전까지 살아있었습니다.
아. 야, 그럼 크기가 어마어마했겠네요.
500년 전에 멸종했는 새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 저기 사람 크기하고 비교해 놓은 거네요.
예, 사람보다 훨씬 크죠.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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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키가 한 3m가 넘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 학자들이 마다가스카르 가가지고 샅샅이 뒤져가 알 껍질을 발견을 합니다.
우와.
그걸 다 주워 모아가 이렇게 본드로 붙여놓은 건데, 서울에 그 서대문 자연사박물관 가도 하나 있습니다.
아. 아하. 이야.
너무 비싸가지고 함부로 못 사옵니다.
음. 아, 아.
너무 비쌉니다.
이야.
이건 타조의 다리뼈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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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인 줄 알았어요.
엄청 크죠?
<laughs> 이야, 다양한 또 박제들이 또 여기 잔뜩 있습니다. 와, 오, 위에도 있고, 이쪽이 전부 다 외국, 예.
이거는 좀 더 우리나라의 화석.
아, 여기는 우리나라, 여기까지.
이거 전부 다 우리나라 거.
이쪽이 이제 외국 거죠, 이쪽이.
예, 연결을 했어요.
예. 오, 이건 또 무슨, 아, 들소 다리뼈 와서.
들소 다리뼈의 화석입니다.
이야, 규모가, 와, 이야, 진짜.
이거는 오솔인데요.
아, 예.
우리 마을 사람이 이거 로드킬 된 걸 주워 왔더라고요.
아하, 아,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 박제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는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오, 예, 예.
공룡 알 깨고 나오는 이런 거는 실물이 없으니까.
아, 예. 아, 재밌게. 요거는 이게요?
뭐 실제 공룡 알입니다. 예. 저런 거 다 실제 알을 볼 수 있어요.
와. 이야. 와, 와.
저쪽에 보시면 알로사우루스의 발톱.
오!
<laughs>
야, 저런 거 하나쯤은 딱 갖고 싶은데. 와, 이야.
요거는 작은 공룡 한 마리.
오!
예.
오, 그러네요. 통이네요, 통.
프시타코사우루스라고 해가지고, 프시타코라는 게 앵무새라는 뜻입니다.
오. 아, 생긴 게.
예, 프시타코사우루스 그러면은 예, 앵무새 공룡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야. 오, 그러네요. 아, 이야, 그렇군요. 와, 신기하다. 아, 저렇게 생겼구나.
예.
이야.
저 위에는 메소사우루스가 있거든요.
어,
저거는요, 물속에 사는 파충류인데 이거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 어,
쟤들이 발견되는 곳이 아프리카하고 브라질 저기서 발견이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얘들이 2억 년 전에 살았는데 그때는 대륙이 붙어 있었습니다.
아,
그러다가 져서 죽어서 묻히기도 하고 이랬겠죠.
음,
그러다 어느 날 대륙이 갈라져서 이동을 해버린 거죠.
아하.
그때 얘들 일부가 헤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륙 이동설을 알려주는 근거가 되는 중요한 화석입니다.
아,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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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대학생들 교재에도 나옵니다.
아, 예. 아.
요거는요, 개미핥기입니다.
어, 아, 이거요?
입이 빼쪽에 개미 잡아먹고 살거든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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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천산갑입니다.
이야. 오, 이게, 아, 아,
얘도 입이 빼쪽에 개미 잡아먹고 삽니다. 근데 두 마리가 완전히 다른 동물인데 비슷한 생활 습관을 나타내거든요.
어. 아,
이런 걸 우리는 수렴진화 그래요. 수렴진화.
아하.
예, 그래서 개미핥기하고 천산갑은 수렴진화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아, 야, 그런 걸 이렇게 딱, 이 설명을 딱, 요소 요소의 핵심으로 딱 붙여놨네요.
예. 여기는 새의 깃털 화석입니다. 이것도 새의 깃털인데 이 새의 깃털 화석은 굉장히 귀하거든요.
오, 예, 예, 예. 아하, 오,
근데 새의 깃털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다. 요거 앞에 보면 가운데 뼈를 중심으로 넓고 좁고 비대칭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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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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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는 잘 날아다니는 새의 깃털입니다. 저 맨 뒤에 거는 날지 못하는 새의 깃털입니다.
음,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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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조의 깃털인데 이건 올빼미의 깃털이고, 그래서 깃털만 보면은 잘 나는 새인지 날지 못하는 새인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아, 오, 아, 그렇군요.
요거는 버섯이 큰 거 하나 있는데 원숭이가 한 마리 앉아있죠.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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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잔나비 걸상버섯입니다.
아하,
힌트를 제가 줘놓은 겁니다. 잔나비 걸상버섯.
어.
<laughs>
<laughs> 딱 어울리네, 그냥 이 분위기가.
이름을 <laughs> 재밌게 줘놓은.
예, 이런 그대로, 예.
요거 톱상어거든요.
예, 예, 예.
위에 조그만한 거 있죠.
어, 어.
이게 톱상어의 실제 주둥이입니다.
어.
근데 어느 날 가오리가 딱 보니까 얘 너무 멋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지도 똑같이 닮아버립니다.
아,
그 차이점은 톱상어는 수염이 있고 톱가오리는 수염이 없습니다.
예. 아, 생긴 모습도 비슷하네요.
그리고 아가미가 옆에 있고 가오리는 밑에 있습니다.
오.
그 차이밖에 없거든요.
아.
위에 큰 거 이게 톱가오리 실제 주둥이입니다.
아하. 밑에는 톱상어, 위에는 톱가오리요.
예, 예.
이야. 여긴 나무늘보.
예, 나무늘보.
예. 이야. 진짜.
메갈로돈의 이빨입니다. 상어.
오, 예. 이런 것도 진짜 하나쯤은 딱 갖고 싶은, 예, 그런 화석들이. 이야.
악어 한 마리가 낳고 있습니다. 새 한 마리. <laughs> 예, 장난을 살짝 쳤습니다.
<laughs> 아, 예, 참. 너무 재밌게 꾸며놓으셨어요.
암모나이트.
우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저거 새 한 마리 있는데 호랑 집박입니다.
아, 예.
우리나라 여름 철새거든요. 쟤는 별명이 귀신 울음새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데 소리가 뭐 좀 무섭겠죠?
아, 예. 오, 예. 오.
예. 근데 그 소리를 좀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
이렇게 웁니다.
아, 이거 밤에 우리 곤충 채집하러 가면은 무슨 뭐 철대면 찍찍 열리는 것 같은 그런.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휘파람 소리 비슷하게 이렇게 웁니다.
아,
밤에 아파트 옆에서 숲에서 이 울면은 경찰에 신고도 들어가고 그러는데 밤에 누가 이렇게 무서운 소리를 내냐고.
예. <laughs> 예. 저 들어봤습니다. 숲속에서요.
예.
아, 이게 호랑 집바퀴.
예, 호랑 지팡이의 소리입니다.
아하. 와.
요 2층에는 곤충이, 예, 곤충이 한
아, 2층이 또 있습니까? 아, 그러면 여기서 전편은 끝마치고, 자, 2층은 2편에서 뵙겠습니다. 관장님, 너무 오늘 설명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